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입니다. 그 어제는 뭐 대방어 좀 사가 저 캠핑장 가가지고 뭐 친구들하고 술 한잔 하면서 뭐 그래 보냈고, 예. 뭐 다른 형님들도 다 뭐 재밌게 보내셨겠지. <clears throat> 형님도 있고 뭐 우리 조카들도 있었겠지만은 그 어찌됐든 지금 십팔 일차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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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십팔 일차 정도 됐네. 그 십팔 일차 하면서 백삼십만 원, 아, 백이십만 원이네. 이제 백이십만 원 정도 잃으면서 딱 배운 게 딱 그 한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 손절가 지키는 거 뼈저리게 느꼈고요. 그래 보시면 지금 손절가는 딱딱 지키거든. 손절가, 익절가 지금 쇼 잡아놨으니까. 그래 그, 그거 지키고 나면서 <clears throat> 삼백사 달러를 좀 유지하고 있거든요. 원래 이백 달러였지. 어, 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좀 받고, 뭐 그것 때문인지 운이 좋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요새 하는 거는 분할 매도를 하거든요. 아니 만약에 여기까지 딱 왔다 하면 여기서 반 파는 거 알지? 오십 퍼센트 딱 하고 요 찍어 가지고 파는 뭐 반 <clears throat> 분할 매도 하니까 약간 마음도 좀 편해지고 매매도 좀 잘 이루어지는 것 같거든요. 아무튼 그렇고 지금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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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뭐 사실 별 할 말은 없는데 일단은 제, 어, 그 목표가 하루하루 이렇게 기록을 좀 남기는 게 제 목표거든요. 그래서 말도 좀 두서도 없고 그때도 말했지만 뭐 재미있는 그런 뭐, 뭐 멘트도 잘 없고 그렇, 그렇긴 합니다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제 매매 일지를 여기 유튜브 상에 남겨서 제가 뭐 한 일 년이든 이 년이든 뭐 육 개월이든 후에 봤을 때 음, 뭐 좀 깨달은, 깨달음도 없고, 어, 뭐 하여튼 그래서 왠지 그냥 올리고 싶, 싶대. 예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렇고 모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그 건강 아니겠습니까? 건강. 일단 뭐 위 안 좋은 사람도 있고 뭐 엉덩이 안 좋은 사람도 있고 뭐, 뭐 아무튼 건강이 중요하다 이거지. 그래서 건강을 좀 잘 챙기시 가지고 투자할 때도 좀 뭐 아름다운 투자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소주 세 잔을 묵었더만 아무 의미 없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모두 좀 행복해졌으면 좋겠고, 숏 잡은 사람이든 롱 잡은 사람이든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 아무튼 내일 일월 이일 일요일 <clears throat> 음, 아무튼 행복하십시오. 아무튼 저번 연도 이천이십일 년도 고생하셨습니다. 괴로우셨겠는데. 알겠습니다.